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사월 십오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를 공정하고 안전하게 치러낸 바 있습니다.
이에 세계 각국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선거관리 경험을 공유해달라는 요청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지난 십구일 미주기구와의 선거 경험 공유 화상회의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십구 일 오전 미주기구와의 화상회의를 통해 코로나십구 상황 하에서 실시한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미주기구는 미주 지역 국가들 간의 연합 및 협력을 제고하기 위해 천구백사십팔 년 창설된 지역기구로 중남미 전체 삼십삼 개국, 미국, 캐나다 등 총 삼십오 개 회원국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상임 옵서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는 미주기구 측이 지난 유월 십일 개최한 상임 옵서버 특별 화상회의에서 우리나라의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실시 경험을 청취한 후 관련 경험 공유를 요청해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이번 화상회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관계자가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 치러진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관리 경험을 설명하고 미주기구 측의 질의와 우리 측 답변으로 진행됐는데요. 올해 하반기와 내년에 걸쳐 다수의 중남미 국가들이 선거를 실시할 예정이어서 우리나라의 선거관리 경험이 더욱 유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앞으로도 다양한 국가의 선거관리 경험을 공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코로나십구 위기 속에서 치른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하여 국민의 신뢰와 안전이 지켜낸 K선거를 발간했습니다. 중앙선관위는 많은 외국의 선거관리 기관들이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한국의 중앙선관위가 선거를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육십육 점 이 퍼센트라는 높은 투표율까지 기록한 것에 찬사를 보내면서 선거관리 경험 공유를 지속적으로 요청해 옴에 따라 이들이 쉽게 이해하고 참고할 수 있도록 매뉴얼을 제작하게 되었다고 밝혔는데요. 국민의 신뢰와 안전이 지켜낸 K선거는 방역 재정당국과 협조체계 구축, 확진자 등의 참정권 보장, 발열자 투표 방법, 투개표 인력 확보 및 교육, 마스크 보호장갑 등 방역물품 수급, 유권자와 선거관리 인력에 대한 감염 예방 노력, 선거 참여 대국민 행동수칙 홍보 등의 내용이 실려 있습니다.
중앙선관위 관계자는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가 계속 확산되는 상황에서 각국의 안정적인 선거관리를 위해서는 국제사회의 협력과 공조가 절실한 만큼 한국의 선거관리 경험을 국제사회와 계속 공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민의 신뢰와 안전히 지켜낸 K선거 매뉴얼은 팔월 십구일부터 주한대사관과 재외공관, 국제기구, 외국 선거기관 등 사백여 기관단체에 배부하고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은 민주주의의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미래 유권자를 대상으로 다양한 연수 프로그램을 마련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강의와 참여, 체험식의 연수 등으로 교육의 효과를 더욱 높이고 있는데요. 안성 청소년교육의회 의원을 대상으로 한 민주시민교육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지난 십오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에서는 안성 청소년교육의회 의원을 대상으로 하는 민주시민교육 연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연수 프로그램은 교육기관과의 교류 및 협력을 통한 미래 유권자의 선거 정치교육의 활성화와 참여 및 체험식 연수를 통한 민주시민교육의 효과 제고를 위해 마련됐는데요. 경기도 안성시 안성청소년교육의회 의원 중학생과 고등학생 삼십여 명을 대상으로 강의와 모둠 활동, 체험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선거연수원 이용재 초빙 교수가 나도 민주시민이라는 주제로 진행한 민주시민교육은 미래 유권자 눈높이에 맞는 토론과 브레인스토밍 등 참여식 강의로 이루어졌고, 이상한 마을의 이상한 선거라는 주제의 선거교육은 선거 원칙의 습득 및 가치 공감, 대표자 선출 체험 등을 게임 형식으로 진행했습니다. 또 역대 선거 공보, 벽보, 투표함, 합동연설회 용품 등 전시물품 관람을 통해 민주시민의 발자취를 경험했습니다.
다소 딱딱하게 느껴질 수 있었던 내용을 즐거운 게임을 통해 배우게 되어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 강의를 통해 민주시민의 제대로 된 자세를 알게 되었고 또 선거에서의 불편한 사람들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도 알게 되었습니다.
한편 이번 안성 청소년교육의회 의원 민주시민교육 연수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행정안전부의 정부 지자체 행사 운영 지침을 준수했고, 연수 준비와 진행 종료 시까지 코로나십구 종합방역조치를 시행했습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는 보조금 배분 대상 정당이 방송을 통해 정강과 정책을 알릴 수 있도록 정당 정책토론회를 개최해야 합니다.
이에 지난 이십 일 이천이십 년 제일 차 정당정책 토론회가 케이비에스에서 진행됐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지난 이십일 이천이십 년도 제일 차 정당정책 토론회를 서울 여의도 케이비에스 본관 스튜디오에서 개최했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 개원 이후 처음 열린 이번 토론회는 여덟 개 정당이 참석하여 부동산 정책과 행정수도 이전에 대한 각 당의 입장을 밝혔는데요.
토론자로 더불어민주당 강준현 의원, 미래통합당 추경호 정책위 부의장, 정의당 강은미 원내수석부대표, 국민의당 권은희 원내대표, 열린민주당 김진애 원내대표, 기본소득당 신지혜 상임대표, 시대전환 홍석빈 대표, 민생당 이수봉 대표가 참석해 사회자의 공통질문에 대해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한편 케이비에스 원, 엠비씨, 네이버티비, 카카오티비 등에서 생중계된 이천이십 년도 제일 차 정당정책 토론회는 한국선거방송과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에서 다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것이 궁금하다 순서입니다.
오늘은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에 대해서 정수연 리포터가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오늘 이것이 궁금하다의 주제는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와 국민투표의 공정한 관리, 정당 및 정치자금에 관한 사무를 처리하기 위해 설치된 국가기관으로 국회, 정부, 법원, 헌법재판소와 같은 지위를 갖는 독립된 합의제 헌법기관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그 조직과 직무를 법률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선거관리위원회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특별시 광역시 도선거관리위원회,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 읍면동 선거관리위원회의 사 단계로 조직되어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특별시 광역시 도선거관리위원회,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는 아홉 명의 위원으로, 읍면동 선거관리위원회에는 일곱 명의 위원으로 구성됩니다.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은 특정 정당에 가입하거나 정치활동 또는 정치에 관여를 금지하여 중립성을 유지하고 헌법과 법률로 그 임기와 신분을 확고히 보장하여 외부의 간섭과 영향을 배제함으로써 직무의 공정성을 최대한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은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관리위원으로 구성되는 합의제 기관이기 때문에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경우 위원회의를 열어 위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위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지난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하여 살펴보면 A신당 정당 명칭 사용 가능 여부 질의회 답안, 정당 등록 신청 수리안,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자 등록 신청 수리안, 비례대표 국회의원 당선인 결정안 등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회의에서 의결하여 처리한 바 있습니다. 이번엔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이 어떻게 선정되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대통령이 임명하는 삼 인, 국회에서 선출하는 삼 인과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삼 인의 위원 등 모두 아홉 명의 위원으로 구성되는데, 이들은 모두 국회의 인사청문을 거쳐 임명, 선출 또는 지명해야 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의 임기는 육 년이고 탄핵 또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지 않는 한 파면되지 않습니다.
시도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 읍면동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은 모두 국회의원 선거권이 있고 정당원이 아닌 자 중에서 위촉되는데요. 시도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은 국회 교섭단체를 구성한 정당이 추천한 사람과 해당 지역을 관할하는 지방법원장이 추천하는 법관 이 인을 포함한 삼 인, 교육자 또는 학식과 덕망이 있는 자 중에서 삼 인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위촉합니다. 구시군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은 그 구역 안에 거주하는 자 중에서 국회 교섭단체를 구성한 정당이 추천한 사람과 법관 교육자 또는 학식과 덕망이 있는 자 중에서 육 인을 시도선거관리위원회가 위촉합니다. 일곱 명으로 구성되는 읍면동 선거관리위원회의 위원은 그 읍면동의 구역 안에 거주하는 자 중에서 국회 교섭단체를 구성한 정당이 추천한 사람과 학식과 덕망이 있는 자 중에서 사 인을 구시군 선관위가 위촉합니다. 구시군 선관위와 읍면동 선관위의 위원이 될 법관과 법원 공무원 및 교육 공무원은 거주 요건에 제한을 받지 않고 법관을 우선하여 위촉해야 합니다. 한편 각급 선거관리위원회의 정당이 추천한 위원은 국회 교섭단체를 구성한 정당이 각 일 인씩 서면으로 추천하는데요. 이때 국회 교섭단체를 구성한 정당이 삼을 초과하거나 그 미만이 되어 위원의 정수를 초과하거나 부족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현원을 위원 정수로 봅니다. 그리고 정당 추천위원회 결원이 생긴 때에는 선거관리위원회는 해당 당부에 이를 통지해야 합니다. 각급 선거관리위원회는 위원 중 일 인을 위원장으로 호선하여 사무를 통할하게 합니다. 위원장은 다른 위원과 마찬가지로 표결권을 가지고 가부동수인 때에는 결정권을 가집니다. 지금까지 이것이 궁금하다였습니다.
선거와 관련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정책연구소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김서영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오늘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의 키워드는 정책연구소입니다. 정책연구소는 일반적으로 공공정책을 연구 분석하고 참여하는 기관을 의미합니다. 이 정책연구소는 설립 주체에 따라 정부가 주도한 정책연구소, 지방자치단체가 설립한 정책연구소, 기업이 설립한 정책연구소, 정당이 설립한 정책연구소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그중 정당정책연구소는 정당과 공식적인 관계를 유지하면서 정당이 필요로 하는 정책을 제공하는 조직입니다. 이천사 년 개정된 정당법은 국고보조금을 받는 정당은 정책의 개발과 연구활동을 촉진하기 위해서 중앙당의 별도 법인으로 정책연구소를 설치하고 운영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정치자금법은 정당에 지급되는 국고보조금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정책연구소의 정책개발 및 연구활동에 사용하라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정당정책연구소를 법제화한 취지는 정당 정치를 정책 대결로 유도함으로써 정당들 간의 과도한 정쟁을 지양하고 정책정당의 발전을 통하여 책임정당의 구현과 정당 정치의 선진화를 도모하는 데 있습니다. 때문에 정당정책연구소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정당의 이념과 정강에 부합하는 정책을 개발하여 지지 기반을 확보하는 동시에 중장기적인 비전을 제시하는 건데요. 현재 우리나라 정당정책연구소는 더불어민주당의 민주연구원, 미래통합당의 여의도연구원, 정의당의 정의정책연구소, 국민의당의 국민미래연구원, 열린민주당의 열린정책연구원, 민생당의 혁신과 미래연구원, 민주평화연구원, 우리공화당의 애국정책전략연구원, 진보당의 민중정책연구원 등이 있습니다. 정책연구소는 연간 활동 실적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정하는 바에 따라 간행물 등 자료 발간, 토론회 등 개최, 정책 홍보 및 교육 연수, 그 밖의 활동 상황과 실적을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도록 작성해 보고해야 합니다. 정책연구소의 연간 활동 실적 보고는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로 연간 활동 실적을 다음 연도 이월 십오일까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보고하고 해당 정당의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시하는 등의 방법으로 공개해야 합니다. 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보고받은 정책연구소의 연간 활동 실적을 인터넷 홈페이지 등을 이용해 공개해야 합니다. 정당이 복수의 정책연구소를 설치 운영하는 것은 무방합니다. 다만 정당이 복수의 정책연구소를 별도의 법인으로 설치 운영함에 있어 정당의 유급 사무직원 수를 제한하고 있는 정당법 제삼십 조, 보조금의 사용 용도를 제한하고 있는 정치자금법 제이십팔 조, 사조직 및 유사기관의 설치를 금하고 있는 공직선거법 제팔십칠 조, 제팔십구 조 등의 규정을 준수해야 합니다. 정당이 정당법 및 당헌 당규 등에 따라 당원으로부터 당비를 받는 것 외에 정책연구소가 회원으로부터 회비를 받거나 제삼자로부터 기부금을 받는 것은 정치자금법에 위반됩니다. 정당의 소멸이나 자진해산에 따라 해당 정당의 정책연구소가 해산하는 경우 정책연구소의 잔여재산 중 국고보조금에 해당하는 부분은 정치자금법에 따라 정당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반환하여야 하며 그 외 잔여재산은 당원과 해당 정책연구소 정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 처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티비 똑똑한 선거알림이었습니다.
Three, two, one.
오늘 한국선거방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